놓아라!
내일이야? 감기 조심해. 달지 않고 달달한 것 같은데 단맛도 있는 것 같은데. 난 그냥 원래 단걸 좋아해. 만 음식은 다 해봐. 한번 없어. 달지 않아. 내가 느낀 단맛은 뭐야? 달지 않아. 매워. 어, 고소한 맛. 아니? 안 돼? 음. 나 달게 먹지 않나 봐. 난 달게 먹지.
병이 하나 놔두고 그냥 소를 하고 나와가네. 소를 하고 내가 여기서 공사거든.
중간에 저축을 해야겠구나.
병 하나 놔두고.
잡채가 조금만 더 달면 좋겠어요. 아, 그래요? 응. 아.
어쨌든 싹 이게 좀 일, 일, 이만 놔두고
그리고 이제 핸드폰도 저녁 마이크도 사야 돼?
그러네. 김이 신났어. 김이 신났어.
아, 삼십팔
근데 이거 왜 이렇게 커? 와, 되게 비싸네. 지금 진짜 양배추가 비쌀 땐갑다.
좀 더 비싸. 쌀 것 같아.
이런 식이면 우리 진짜 큰 마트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롬마 가는 게 낫다.
로마 불매 이마트.
이마, 이마.
이마트 멀어.
예. 예. 여기 차순님 먼저 두고.
야호! 야, 빡손에 칼이 잘 드는 거야? 어? 무섭다. 야, 빡손 칼 엄청 잘 드는데? 당근이 모르는 건가? 아니? 이거 써준 거 정...
어, 요, 요런 데 있는 벌레 있대. 그렇
떨어뜨렸지. 얼마큼 잘라 브로콜리는?
브로콜리 심도 먹어?
안 먹지 않냐?
머리통만 해?
저게 더 크다. 좀 더 줘, 여기는. 그러니까 조금만 더 잘라놓자. 아깝다. 이건 안 되지. <laughs>
근데 뭘 했을 때 목에
불편하냐?
쟁반 있어?
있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먹어.
아니야, 이거 부스러기 엄청 나와.
닦으면 되지, 물티슈로.
약간 엄마 손 느낌?
물티슈로 닦으면 돼, 소희야. 그냥 와. 내가 닦을게. 너 먹고 흘린다고 내가 너한테 뭐라고 하겠니?
어.
안 하지, 너한테.
이게 이거 박스 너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그 뭐지? 계피. 계피향.
싫어.
계피향이 나?
계피 맛이 나.
맛도 나겠지.
응.
난 싫어. 감이야.
엄마 손.
여보세요.
음, 나 그런 거 좋아해.
엄마 손인데 계피 그냥 먹어서. <laughs> 엄마 손.
여보세요.
엄마 손인데.
음, 나 그런 거 좋아해.
응?
엄마 손, 엄마 손.
김소희 구해 봐. 쟤 뿜었어, 과자.
안 뿜었어. 뿜은 거 아니야. 뿜은 거 아니야.
내가 과자 먹고 담배째 떨듯이 과자 던듯이 바닥에서 막 부스러기 털고 있어.
유빈아.
겁나 흘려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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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렇게 이렇게까지 많이 흘리는 과자구나. 행동 되게 불량하네.
딱 좋네.
응.
항상 그 생각을 해. 저거, 저거 빠지면 어떡해.